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몇 년 만에 다시 돌아온 에스리버입니다. 정말 오랜만이죠? 사실 저는 유튜브 활동을 접고 취업을 했었는데요. 제가 현재 취업한 직장은 연봉 사천 이상으로 벌어들일 수 있는 나쁘지 않은 직장이었습니다. 다만 약간 현장직이다 보니까 일을 끝나고 나면 굉장히 피곤해요. 그래서 유튜브 할 시간도 당연히 없었고 유튜브는커녕 제가 좋아하는 컴퓨터 게임도 그동안 못하고 있었죠. 유튜브는 영원히 빠이빠이 하고 적당히 돈 많이 번 다음에 벌어들인 돈을 시드머니로 삼아서 그냥 전업 투자자로 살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저를 다시 유튜브판으로 소환하는 아주 대단한 분이 계시더라고요. 바로 장도님인데, 장도님이 어떻게 저를 유튜브판으로 복귀시켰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반페미들의 수준! 단 한 명도 방송에 응하겠다는 메일이 안 왔습니다. 메일 온 한 명은 애복인가 머시기는 말만 씨부리고 방송하게 연락주라니까 메일은 읽지 않고 답도 없네요. 역시 배인규 추종자답게 인생 폐주의자답습니다. 반페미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찌질합니다. 더럽고 불쾌한 것들만 만나준다니까. 단 한 명도 만나지 못하면서 말만 씨부립니다. 배인규 추종자답게 배인규 같은 짓만 합니다. 예, 딱 여기까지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장도님, 메일을 읽지 않고 답도 없었나요? 아무도 메일을 안 보냈나요? 그럼 제가 지금부터 보내드릴게요. 메일을 쓰겠습니다. 어디 보자. 어, 장동방송 들어와서 컴, 정보에 분명히 있겠죠? 메일 주소. 예, 여기 있네요. 참고로 진보 세력이란 목수와 판사의 망치의 무게가 같다고 말하는 평, 평등을 중요시하는, 아, 세력이란 건 지우자. 뭔가 좀 그래 보이잖아. 시하는 진영인데 설마 구독자가 백오십 명 정도밖에 안 된다고 무시하진 않겠죠? 자, 이제 장도에게 도전장을 보내겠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장, 조선적인 장도님에게 도전장을 보냈습니다. 혹시나 장도가 무시할까봐 이렇게 영상을 남기고요. 조만간 장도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